자, 안녕하세요. 싼마이카 조부장입니다. 금일 제가 소개시켜드릴 차량, 자, 뒤에 보이시는 프리미엄 브랜드 렉서스, 렉서스의 플래그십 세단이죠. 렉서스 엘에스 사백육십, 엘에스 사백육십 모델 소개시켜드릴게요. 자, 차량 프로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 차량은 이천칠 년에 생산한 이천팔 년형 차량이고요. 차량의 사고 유무는 외판 교환, 단순 교환 단 한 번도 들어가지 않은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차량의 오일류 또한 미세누유, 누유 한 방울도 없이 오일류 깔끔하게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차량 정확한 등급은 렉서스 엘에스 사백육십 등급입니다. 자, 오늘 좀 힘들 것 같아요. 말씀드려야 되는 옵션도 너무 많고요. 거기다가 차가 특이점이 굉장히 많은 차량이기 때문에 영상이 조금 길어질 것 같은데 양해 한번 부탁을 드리고요. 이 차량 앞서 소개를 해드리면은 무려 브이팔 엔진을 쓰는 차량이에요. 브이팔 엔진을 쓰는 차량이고 거기에다가 지금 연식 대비 키로수가 어마어마합니다. 일 년에 만 킬로 주행하지 않은 약 십일만 킬로대에서 키로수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거기다가 이 차량 신차 판매 가격은 약 일억 삼천, 일억 삼천에 그 당시에 판매를 했던 차량입니다. 이 차량에 없는 옵션은 다른 모든 차에 없다고 보셔도 되고요. 그만큼 옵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는 차량으로 가격이 지금 말도 안 되는 가격인데 지금 중고차 판매 가격 구백칠십, 구백칠십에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제가 이 차량 외관과 실내 조금 천천히 보여드릴 건데 진짜 굉장히 많아요. 뭐가. 보시면 좀 재밌을 수도 있어요. 천천히 한번 같이 보세요. 자, 일단 외관에서 보시면은 이렇게 전방 센서는 당연히 들어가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당연히 에이치아이디 전구 들어가는 차량에다가 기본 바디는 실버 바디 은색 컬러를 쓰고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이 엘에스 사백육십도 은색, 검정색이 주로 많이 들어왔었는데 은색이 더 많이 들어왔어요. 검정색보다는. 은색으로 지금 준비가 가능한 차량이고요. 지금 이 차량도 당연히 그 당시 플래그십 세단이었고 지금 봐도 이 차량이 요즘 나오는 차보다 옵션이 진짜 몇 배는 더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관리 상태가 굉장히 좋은데 지금 차량 측면부에서는 어떤 특징은 보여주지 않습니다. 뭐 흠집이나 스크래치 뭐 이런 거 전혀 없고요. 문콕만 조금 조금 있을 뿐입니다.
뒤쪽에서 보시면은 뒤쪽에 뒤에 머플러 팁 포함을 해가지고 지금 듀얼 머플러 들어가는 차량이고, 이쪽으로 보시면은 엘에스 사육공이라는 레터링 들어가는 차량이고, 차량이 전동 트렁크가 또 들어가요. 플래그십답게. 자, 열리는 것도 전동으로 열리고요. 트렁크가 다 열리면은, 그리고 이 차량이 트렁크 사이즈가 그렇게 크지 않아요. 골프백은 하나 정도밖에 안 들어가는 차량인데, 이유는 뭐 당연히 플래그십 여러분들도 많이 보셔서 이제 아시겠지만 실내 공간을 많이 빼요. 거기에다가 지금 뒷좌석까지도 전동 시트가 다 들어가는 차량이에요. 그래서 뒤에 트렁크 공간은 그렇게 넓지 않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여기 무슨 이렇게 공구함 같이 이렇게 렉서스의 무슨 가방이 하나 들어있는데, 이렇게 차량 소모품이 여기 쭉 들어가 있어요. 지금 이런 것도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면은 뭐 이런 것도 있고요. 아, 이거는 브레이크 패드예요. 브레이크 패드가 새 거가 또 들어가 있고, 이게 아마 오일 필터인 것 같은데, 뭐 아무튼 이런 공구 세트 포함을 해가지고 기타 소모품들 확인하신 것처럼 차량 관리는 정말 잘 되어왔던 차량입니다. 위쪽에 파워 트렁크 버튼 따로 있고요. 파워 트렁크 버튼 누르게 되면은 파워 트렁크 작동을 잘 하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반대쪽 조수석 쪽 측면부도 보게 되면은 조수석 쪽 측면부가 더 깨끗하네요. 조수석 쪽은 문콕조차도 안 보이고요. 뭐 정말 깔끔하게 유지가 되었던 차량이고, 이 차량이 당연히 플래그십답게 ghost closing door가 들어가는 차량입니다. 땡겨가죠. 총 네 개의 ghost closing door가 순정형으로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와, 이거는 엘에스 사육공은 이 차량 문의 굉장히 많이 올 것 같은데 정말 이 차 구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신차 판매 가격이 들어보셔서 아시겠지만 일억 삼천이면은 그냥 S클래스 살 수 있는 정도의 가격이거든요. 요즘 흔히 얘기하는 렉서스 바죠. 렉서스 바 분들만 렉서스의 엘에스를 플래그십으로 출고를 했던 차량이기 때문에 가격적인 메리트는 사실 신차에서 없었던 차예요. 근데 차가 너무 조용하고 뭐 외계인 갈아서 만들었다고 하는 정도까지 얘기가 나오잖아요. 차가 너무 조용하고 정숙하고 거기다 부드럽고 옵션이 무지막지하게 들어가 있다 보니까 렉서스 바 분들이 많이 차량을 구매를 하셨는데, 당연히 신차 판매는 S클래스보다 많지도 않고요. 비교 대상 자체는 안 돼요. 그러다 보니까 중고차로 이걸 구해오려고 하면은 신차 판매가 많이 없었기 때문에 차 좋다는 거는 다 알고 있지만 구하기가 정말 힘든 차예요. 그래서 저희도 이거를 지금 이번에 네 달, 세 달, 네 달 만에 저희가 준비를 해드리는 것 같은데, 어쨌든 이 차 만나보기는 굉장히 힘든 그런 차량입니다. 이어서 실내 옵션 보여드릴 건데 깜짝 놀라실 수도 있어요. 실내 옵션 바로 보여드릴게요.
아, 이 차량 이쪽으로 보시면은 메모리 시트가 일, 이, 삼 단 이렇게 준비가 되는 차량이고요. 이쪽에 보시면 이 버튼 진짜 웬만한 차에 거의 다 없는 차량이고, 이 버튼 처음 보신 분들도 많으실 건데 이게 뭐냐 하면은 안전벨트 높낮이 조절 버튼이에요. 이거 밑으로 이렇게 내리면은 이렇게 안전벨트 내려가고요. 이렇게 올리면은 안전벨트 올라갑니다. 운전자 또는 동승자의 체형에 맞게끔 안전벨트 위치 조정 따로 할 수 있는 버튼이고요. 정말 없어요, 이 옵션 자체가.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은 전동 시트 이렇게 들어가는 모델이고, 이쪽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리무진 시트 기능 들어가는 모델이고요. 허리 요추 받침은 이쪽에서 따로 만질 수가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 보시면은 차량 락폴딩 가능한 오토 사이드 미러 들어가 있고요. 전방 센서 들어가 있고요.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요. 주유구 버튼, 그리고 트렁크 버튼은 파워 트렁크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앞쪽에서도 뒤로 굳이 가지 않더라도 이쪽에서 열고 닫고를 다 할 수가 있습니다. 전동 핸들 이렇게 들어가는 모델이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오토 라이트 들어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라이트 워셔액 따로 있어요. 이거 누르게 되면은 라이트 워셔액을 쏘면서 라이트를 뭐 이제 청소해준다, 뭐 이런 옵션인데, 뭐 어쨌든 없는 차가 훨씬 많습니다, 이것도. 자, 위쪽으로 보시면 썬루프 올라가는 차량이고요. 뭐 이제 플래그십의 썬루프 원래 잘 안 올라가는데 이 차량은 굉장히 큰 고급스러운 썬루프가 이렇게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썬루프가 지금 열리고 그리고 닫힐 때 레일과 모터 쪽에 이상 있는 부분 전혀 없고요. 썬루프 틸트까지 완벽하게 되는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보시면은 이씨엠 룸미러 이렇게 올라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투 채널로 블랙박스 이렇게 따로 마련이 되는 차량입니다. 이쪽에 보시면은 렉서스에서 신차에서 받는 가이드북 이쪽으로 순정 상태 그대로 다 보관을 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이쪽으로 보시면은 순정 내비게이션 포함해가지고 미디어 창 이쪽으로 들어가는 차량인데, 이쪽에서 미디어 창에서 이 차량이 모든 기능을 이렇게 제어를 할 수가 있어요. 터치로 제어 가능합니다. 그리고 그 밑으로 보시면은 지금 풀 오토 에어컨 포함을 해가지고 공조기 이렇게 들어가고요. 그 밑으로 보시면은 미디어 시스템이 물리적 버튼들도 또 따로 이렇게 자리 잡고 있는 거 볼 수가 있고요. 자, 이 밑으로 보시면은 이쪽에 지금 차량 파워 버튼 그리고 스노우 버튼 따로 이렇게 들어가는 차량이고요. 이쪽으로 보시면은 핸들, 스티어링 감도, 스포츠 모드와 그리고 컴포트 모드 이렇게 따로 들어갑니다. 이쪽으로 보시면은 차량 자세 제어 시스템 이쪽으로 들어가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양쪽으로 당연히 통풍 이렇게 들어가는 차량이고, 이쪽에서 이 버튼이 좀 신기해요. 이게 뭐냐면은 이 차량 뒷좌석 양 사이드, 사이드 커튼 지금 앞좌석에서 지금 따로 만질 수 있거든요. 리어 커튼 버튼이 또 이쪽에 따로 있어요. 리어 커튼 이쪽에서 만지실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되고, 그 옆으로 보시면은 뒷좌석 통풍 시트 이쪽에서 따로 또 만질 수가 있고요. 앞좌석에서 뒷좌석 전동 시트까지 또 따로 만질 수 있는 버튼들 따로 있습니다. 이쪽으로 보시면 엔진 스타트 버튼 이렇게 들어가고요. 이쪽으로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 양쪽 핸들 리모컨으로 미디어 시스템 만지실 수 있고요. 레인 센서 들어간 오토 와이퍼 추가가 되어 있고, 이쪽으로 보시면은 전자 파킹 들어가 있고, 전자 파킹은 이렇게 오토로 자동 제어를 할 수 있는 시스템이 있습니다. 이쪽 버튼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홀드라 그래가지고 차량 오토 홀드 기능이 핸들에 들어가는 차량이고요. 이 차가 지금 키로수가 너무 좋아요. 정확한 키로수 말씀을 드리면은 십일만 삼천백십사 킬로미터, 약 십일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한 차량인데 일 년에 만 킬로미터 안 탔고요. 일 년에 한 칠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한 차량이에요. 차량 관리 상태 보시면 아시겠지만 기능상으로 작동 안 되는 부분 하나도 없고요. 그리고 저는 아까부터 계속 지금 시동을 켜고 에어컨을 틀어놓고 있지만 에어컨도 너무 잘 나오는데 이 차가 진동이 그냥 아예 없어요. 거기다 엔진 소음도 아예 없는 차량이고, 차를 어떻게 이렇게 만들지 이런 생각이 들게끔 그런 차량입니다. 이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walk-in 이쪽으로 따로 들어가고요. 뒷좌석에도 옵션이 무지하게 많은데 제가 뒷좌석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제가 뒷좌석에 탑승을 해봤고요. 이 차량 이렇게 양쪽으로 보시면 뒷좌석에도 메모리 시트가 들어가는 차량입니다. 거기에다가 지금 뒤쪽 사이드 커튼이 이렇게 올라가 있잖아요. 이거를 이렇게 자동으로 내렸다가 올렸다가 할 수 있는 버튼이 따로 있고요. 이거는 저쪽 반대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사이드 커튼 자동으로 올렸다가 내렸다가 할 수 있는 버튼이 이쪽에 있고요. 그 옆으로 보시면은 리어 커튼, 리어 커튼도 이쪽에서 따로 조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뒷좌석까지도 이 차량이 통풍이 들어가요. 뒷좌석 열선과 통풍 양쪽 다 들어가는 차량이고요. 이 앞쪽으로 보시면은 지금 미디어 시스템 이쪽에 또 따로 엘시디 창 따로 들어가는 차량이고요. 공조기 포함해가지고 양쪽으로 보시면은 풀 오토 에어컨 포함해가지고 공조기 이쪽으로 또 따로 또 들어가고요. 그리고 이쪽에 있는 버튼이 지금 right left 이렇게 나눌 수가 있는데 전동 시트. 전동 시트가 이렇게 들어가는 모델이에요. 전동 시트가 밑에 엉덩이 받침 쪽 따로 되고요. 그리고 등받이, 등받이도 따로 이렇게 움직이는 차량에다가 머리 받침, 머리 받침까지도 이렇게 전자동으로 가능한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이 무려 포존이에요. 포존. 이 포존이 거의 진짜 쓰리존까지는 에쿠스도 들어가는데 포존은 거의 없어요. 포존이 뭐냐면은 저 일 열에 보시면은 공조기들이 이렇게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이렇게 송풍구가 있잖아요. 그럼 여기 가운데 두 개가 또 있어요. 가운데 송풍구가 두 개가 또 자리를 잡고 필러 송풍구가 양쪽으로 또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까지가 지금 쓰리존이라고 부르는 거거든요. 근데 포존이 어디가 또 들어가냐면은 여기 위쪽에 보시면은 여기 또 들어가요. 여기까지 들어가면 우리가 포존이라고 부르는데, 포존은 대부분 이제 그 승합차, 카니발이라든가 아니면 스타렉스 뭐 이런 차에서는 이 위에까지 들어가는 포존을 가끔 만나긴 하는데, 승용차에서는 포존을 거의 넣지도 않아요. 넣는 차도 없고 정말 오랜만에 포존 보여드렸고요. 위쪽으로 보시면 화장거울 두 개 이렇게 들어가 있고, 마감재가 중요하잖아요. 이게 플래그십이다 보니까 위쪽으로 보이시는 이 모든 위쪽 천장이 이게 풀 스웨이드예요. 지금 이게 어떤 합성 뭐 그런 게 아니고 앞뒤 전부 다 해가지고 풀 스웨이드로 지금 마감을 하는 겁니다. 이것만 해도 돈이 꽤 비싸요. 이거 위쪽 다 드러내고선 이거 풀 스웨이드를 다시 이제 올리겠다, 이것만 하는데 한 이삼백만 원 들어가거든요. 굉장히 비싼 그런 마감재예요. 하지만 렉서스의 플래그십이기 때문에 이 모든 게 가능하다. 얼마에? 구백칠십에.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사실. 이게 지금 감가가 얼마가 이루어진 거냐면은 일억 이천삼십, 일억 이천삼십이 감가거든요. 근데 차가 이렇게 멀쩡해요. 심지어 차가 떨지도 않고요. 거기다 진동도 없고 소음도 없어요. 브이팔 엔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엔진은 보여드릴게요. 자, 엘에스 사백육십의 엔진은 열어봤고요. 뭐 보시다시피 엔진 소음이 날래 날 수가 없어요. 엔진도 보시면은 브이팔 엔진에다가, 근데 사실 일본의 브이팔이 굉장히 심심하다는 평가를 많이 받아요. 브이팔을 쓰는 나라의 특징들이 있는데, 미국의 브이팔이 원래는 원조죠. 어떻게 보면은 미국의 브이팔은 으르렁거려요. 딱 시동을 걸고 악셀을 치는 순간부터 으르렁, <laughs> 아, 뭐라 그러지? 푸다다닥? <laughs> 그 으르렁거리는 그 브이팔만의 굉장히 거친 엔진 소리가 나고요. 그리고 독일의 브이팔은 거의 뭐 으르렁과 그리고 정속 이런 걸 떠나가지고 대부분 운동 성능이에요. 그러니까 독일 벤츠라든가 혹은 비엠더블유에 들어가는 브이팔은 엔진 성능이 진짜 좋아요. 정말 빠르고 정말 잘 치고 나갑니다. 대신에 일본의 브이팔은 브이팔을 좋아하시는 분들 중에는 좀 심심하다 이런 평가들은 있는데, 왜 그러냐 하면은 브이팔 치고 너무 정숙해요. 원래 브이팔은 좀 으르렁거리는 맛도 있어야 되고 거기에다가 치고 나가는 맛도 있어야 되는데, 이 차량은 어떻게 보면은 안락함, 편안함, 거기에다가 소음이 없는 브이팔을 만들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한 차량입니다. 위쪽에 보시면 엔진 커버 다 들어가 있고요. 엔진 소음 들려드리면 엔진 소음이 없는데 한 번 더 들려드릴게요. 엔진 소음이 없어요. 진짜 신기해요, 차가. 엔진룸을 닫으면은 진짜로 시동 꺼져 있는 것 같아요, 그냥. 자, 오늘 전세계 플래그십 세단들 중에서 가장 정숙하고 조용하고 부드러운 차량 중에 한 대라고 평가를 받는 렉서스의 엘에스 사백육십 차량 함께 알아보셨는데, 이 차량은 문 무게부터가 틀려요. 문을 딱 열게 되면은 무슨 대문 여는 것처럼 문이 굉장히 무겁습니다. 그만큼 안정성에서도 굉장히 평가를 높게 받았던 차량인데, 신차 판매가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일억 삼천에 판매를 했던 차량이에요. 하지만 지금 중고 매물가 구백칠십, 약 일억 이천 정도가 날아가 있는 가격이고, 거기에다가 이 차량 기능상 문제 전혀 없고요. 지금 보셔도 안쪽 실내 옵션은 요즘 나오는 차량보다 훨씬 많이 들어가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이번에 천만 원이 안 되는 가격에 정말 좋은 주인분 만나면 좋을 것 같고요. 차량 내구성, 안전성, 주행 편안함, 이 차 따라갈 차량 사실 없다고 자부를 하고 있습니다. 차량 판매 가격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구백칠십, 구백칠십에 판매를 하도록 하고요. 차량 더 궁금하신 점은 저희 대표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고 전액 할부 및 전국 탁송거래, 대차거래, 폐차 대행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싼마이카 조보정이었습니다.